예, 그럼 한번 끼어서 한번 가볼게 하려고 했는데 벌써 꽉 찼네. 아이고, 늦어버렸네요. 아쉽네. 어디 보자. 꽉 찼고 서두를 걸 잘못했네. 예, 좀 바쁘신 일 있으면 좀 잠깐 석상하세요. 예. 새로 고침하면은 프루티 투쟁의 탑이라 델리아 이 파티에 참여. 깰 수 있으려나? 일단 사람이 오는 거 보고 약간 좀 약은 짓이긴 한데, 예. 에라 모르겠다. 그냥 들어가 보자 한번. 뭐 어떻게든 돼. 어떻게든 되겠죠 뭐 이거. 설마 뭐 아예 안 되진 않을 테니까. 아, 델리아가 저거였구나. 사람들 좀 더 오면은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파괴되었을 경우 원상복구 시켜준다. 한 20개 정도만? 일단은 뭐 4명 다 오면은 이거네요. 채찍 아리샤네. 채샤. 어우, 좀 렉이 좀 있네. 예, 인사 좀 하고 한 명만 더 오면 되는데, 어느 분이 오시려나? 일단 4명이 와야 되는데 4명이서 진행을 해도 될까 말까인데, 됐다. 다 오셨네. 그럼 축석은 제가 박아보겠습니다. 축석 박으면 추가 경험치죠? 깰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안 죽으면 제일 좋겠네요. 근데 이제 90부터 바로 하네요, 사람들이. 90부터 바로 한다. 얘도 채찍 아리샤? 채찍, 이걸, 줄임말을 모르겠네요. 그래서 뭐라 그러나요? 채찍 아리샤를 채샤 하나? 채샤? 채찍샤? 하여튼, 예. 둘이나 채찍 아리샤고, 윗샤라 그래요? 아, 영어로 하는구나. 윗. 아. 어쨌든간 처음 보네요. 싸우는 것도 그렇고, 오늘 처음 보는 캐릭터를 많이 보네요. 미울은 봤었었고, 예전에도.
투쟁의 탑은 12분으로 진행된다. 층 통과 시 2분씩 제한 시간이 증가한다. 뭔가 그냥 막 날아다니네. 뭐죠 대체? 밉샤가 약간 범위인가봐요. 약간 예, 듀블벨라처럼. 델리아는 좀 모르겠고. 끝났고, 보스 몬스터. 델리아? 허크 비슷한가요? 약간 무기가 허크 느낌 나는데, 대검. 이렇게 쏘 잡았고. 아, 허크로 오면 <laughs> 배울 수 있나요? <laughs> 허크로 오면 배울 수 있다. 예. 나중에 허크 키울 때가 되면은 그때, 예, 그때 와주세요. <laughs> 예. 맞딜해야 되는 상황, 예, 저도, 예, 알긴 아는데, 왜냐하면 허크는 예전에 제가, 할 때도 있던 캐릭이었으니까, 약간 알아요, 허크. 물론 컨트롤 잘하는 건 아니, 컨트롤 아는 건 아닌데, 그래도 본 캐릭? 맞딜캐는 델리, 아, 맞딜 캐릭이에요? 그래? 그래요? 맞딜 캐릭이라? 저하고 제일 안 맞는데, 맞딜이라 하면. 보스몬스터가 등장합니다. 지배된 블랙해머. 왜 쟤 자꾸 날 보니? 예. 전투 중 일부가 맞딜이에요? 어떤 말씀이시게? 맞딜캐는 델리아다.
연성의 모래기둥 녹여버렸고, 모래기둥은 이걸로 아니, 그냥 녹이면 되긴 하는데, 이렇게. 녹이는 건 자신 있는데 말이죠, 이렇게. 어우, 굉장히 빠르네. 몬스터가, 예, 맞딜이 편하다. 근데 아프네. 그래요. 알면 할수록 재미있는 캐릭이에요, 허크가? <laughs> 크리엄이라니, 참. 아우, 이건 좀 어렵네. 갑옷이 깨져버리네요, 이렇게. 왜 자꾸 날 노려, 얘는. 예, 깼고, 제3층 통과. 바로 빨간 곳을 좀 모아 먹고. 무술의 피치피치라니, 여기서 몬스터가 등장합니다. 왜 하필이면 너랩니까? 몬스터가 또, 네, 이런 애죠. 투사 가르웨이라니, 참. 은근히 물약 많이 먹는 느낌인데, 여기도. 이번엔 누가 나오려나? 추격자 케세르. 일단 안 죽는 걸 목표로 해야겠네요, 여기서는. 물약을 먹고 있긴 한데 보스 몬스터라. 아, 치울린이구나, 여기가.
일단 얘 지금이라도 써놓는 게, 예, 아끼똥이 아닌 것 같아서. 아, 그러세요? 아, 일단 창시타 해볼만 하냐는 질문에 대해서는, 예, 모르겠어요, 아직은. 그러니까 제가 지금, 예, 방송하면서 처음 키우는 캐릭이 창시타기 때문에, 그러니까 첫 캐릭이라 편하긴 편하거든요. 일단 익숙해진 것도 있고, 무엇보다 옛날부터 있던 캐릭이다 보니까 제가 좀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요, 이 창시타에 대해서. 물론 좋아졌다는 건 굉장히 좀 신기하긴 했는데, 사실 이겁니다. 사실 창시타 한 이유가 이거 4타 스매시 이거 있잖아요. 3960에 이건가? 그러니까 이거 하려고 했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이렇게 뺑글뺑글 돌려고 키운 캐릭이라, 예, 일단 창시타 해본 결과 뭐 할만합니다. 제 생각에는 괜찮아요. 예. 무엇보다 좀 감각적이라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머리 쓰는 게 별로 없거든요, 제가 느끼기에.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마구마구 때리다 보면은 어느 순간 크리가 떠있고, 그럼 이제 이렇게 이렇게 긁고, 추격단장 해서 나왔고, 율캐스가 나오네. 뱅글뱅글 일단 돌고, 일단 한번 홀딩기가 있네요. 왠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게 홀딩 쓴 것 같기도 하고, 느낌상. 아야, 파라. 아, 예. 지금 이제 각성하고, 또 2차 딜 타임. 최대한 빠르게 딜 때려 넣는 게 답이다. 140만 하고, 예, 이렇게 되네요. <clears throat> 몬스터가 등장합니다. 모기 있죠, 이제? 몬스터가 등장합니다. 어디냐? 또 몬스터가 등장합니다. 몬스터만 등장하다 끝나네요, 진짜 이거는. 오, 뭐냐? 겁나 많이 날아가네? 일단 한번 좀, 일단 수리 좀 하죠? 이게 효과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수리 한번 하고, 뭐, 안 깨진 것보다, 아니야, 다 깨지는 것보다는 방어력이 낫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이제 보스 몬스터라니. 아, 맞다. 아까도 이거였지? 무스펠. 뱅글뱅글 도는 게 답이다. 자꾸 뭘 쏘네요, 이렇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얘는 편어 많으니까 얘부터 까야겠네. 확실히 아까하고는 좀 틀리네요. 아까는 굉장히 편안했다면 지금은 굉장히, 예, 스릴 넘쳐요. 아까는 리무진이었고 지금은 딱 마을버스 느낌? 그것도 언덕길을 달리는 마을버스. 아, 예, 2층 통과했죠? 예, 어쨌든가. 이제 80%. <laughs> 예, 레벨업이 될지 안 될지가 좀 무서워요. 한편에서. 아까는 굉장히, 예, 안정감이 너무 넘쳤는데, 예, 역시 제일 재밌는 건 그거라고 하잖아요. 원래 아이고, 또 이제 고운말 써야 되는데, 제일 재밌는 게 원래, 예, 약한 사람들끼리 싸우는 거라고. 예, 지금 저한테 쓰면 좀 그렇긴 한데, 어쨌든간, 예, 같은 맥락이 아닐까 합니다. 한 방으로 안 되네. 더 긁어야 돼? 아, 됐구나. 몬스터 등장합니다. 그래요? 굉장히 많이 넣었었네, 진짜. 그럼 저는 5% 넣었나요? <laughs> 아까 전에 편했던 이유가 있구나. 예. 아, <laughs> 예. 느낌이 달라가지고 아예 안 보고 있었거든요. 그런 거에 대해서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치고 빠지고로 가야겠어요. 또 치고 빠지고로. 아, 아파라. 지하 7층도 이렇게 깼고. 이거 저건 다 뭐 못 먹었네. 구슬들은. 구슬들이 은근히 꿀인데 말이죠. 몬스터가 또 등장합니다. 아, 얘네 우드엘프들이구나. 몬스터가 또 등장합니다. 또 어디 있니, 몬스터들이. 드디어 보스 몬스터. 속도는 굉장히 빠르네요. 일단 깨고 안 깨고를 넘어서서 일단 빠르다는 거. 그건 못 피하는 거죠, 지금. 어우, 야, 아파라. 템이 최대한 딜 넣어서 얘도 깼고. 예, 그 급습이 레벨 제한이 100이더라고요. 레벨 제한에 걸려가지고 지금 레벨업 중이었습니다. 예, 급습부터가 레벨 제한 100입니다. 퀘스트 제한이. 참 슬프긴 한데, 일단 안 되는 거 안 되는 거니까. 아, 그리고 못 가나요, 아예?
예, 빠른 그거 아니면 될 텐데 말이죠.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렇게 되면은 무조건 도움 요청이죠. 혼자 할 수 없다는 얘기니까. 그래서 지금 레벨업 중이었습니다. 안 그래도 급습부터더라고요. 일주일에 4번이 가는 것 같던데 보니까 몬스터가 등장합니다. 거기부터는 듀란 정도는 돼야 돼요. 못해도. 아니면 뭐 아스테라? 아스테라까지는 근데 아, 그래요? 아, 이거 <laughs> 예, 들으셨죠? 예, 어느 분? 예, 들으셨죠? 예, 도움 요청 좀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힘들 것 같고 벌써 시간이 아이고 난감하네 벌써부터. 예, 부활도 부활인데. 그래, 카피탄 시작하자마자 한 줄 깎고 시작했는데 두 줄은 무리였네. 안타깝지만 용기 안 죽었네. 아, 아파라. 씨. 이건 진짜 다 깨네. 그래요? 아, 근데 지금 제가 이걸 지금 그냥 변신해야겠다. 듀란이나 아스테라 중 13강 정도는 세트로 해야 깰 수 있다. 참 여러가지 의미로 지옥이네요, 진짜. 뭐냐? 겁나 세네.
이것도 무적 타임 좀 노려서 딜 넣고. 어쨌든 잡았네. 예. 어쨌든 깼습니다. 어쨌든. 어우. 변신 한번 해서 깨긴 깼네. 예, 일단 수고하셨습니다. 바로 하고. 용사의 인장. 아, 레벨업이 조금 모자랐네요. 진짜. 아주 미세하게 모자랐어요. 진짜, 이건. 아하. 아, 레이드 한번 대충 돌면 되나, 이제? 남은 경험치를 좀 봐서 해야겠네. 예. 남은 경험치가 120만 남았습니다. 126만 정확히는. 레이드 한번 돌면 되겠는데요? 레이드 한번 대충 아무거나 찍어가지고, 예, 돌아주면은 레벨업 할 것 같은 느낌? 모르반 레이드 한번 돌까? 근데 그럼 뭘 돌까요? 레이드가 제일, 아, 제가 좋아하는 거 해야죠. 이건 아닌데? 바다의 악마? 이건 좀 약하고, 경험치 상태가 왜 이래? 아, 되긴 되겠구나. 근데 레벨업이 이건 좀 애매한데? 아, 제가 여길 제일 좋아하긴 하거든요. 크라켄을. 죽음의 그림자는, 예, 왠지 모르겠지만 힘들 것 같고. 아니, 힘들 것 딱히 없긴 한데. 아, 차라리 이걸 할까? 죽신이 좋나요? 죽신? 안누빈의 죽신? 죽음의 신? 예전에, 아, 그래요? 그럼 가보죠, 뭐 한번. 예, 예전에 이거 하다가 <laughs> 예. 아니, 그니까 제 기억에 옛날 죽신은 꽤 셌거든요. 근데 너프됐다고 했죠, 분명히. 너프됐다고 하셨으니까 분명 여기도 달라지기는 했을 텐데, 예. 시끄럽네요.
너희의 자리는 없을 것이다.
스킵은 기본인데. 아, 아파라. 아, 진짜 약해지긴 약해졌네요. 예전에 한 대 맞으면 죽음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laughs> 실제로 가니까 그냥 장난이 돼버렸네, 이렇게. 예, 그러니까요. 벌써 끝나버렸네. 예, 예, 죽신 맞나요? 제가 기억하는 죽신은 이런 죽신이 아니었는데.
아이템도 그다지고. 허허, 이래서야. 예. 그러니깐요, 이제, 예. 예, 레벨 100을 찍었습니다. 드디어. 와, 오래 걸렸네요. 여러가지로. 엄청 오래 걸렸고. 와, 다마스쿠스 강철 귀속이라는 거를 주네요.